이월 이십오일 좀 늦었죠? 자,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이 꼭 챙겨야 될 주요 월가의 뉴스들 주말 동안 또 많이 나왔거든요. 테슬라의 이 사이버 로봇부터 시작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어저께 자신의 트위터에 옵티머스가 걸어다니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바로 이 녀석인데요. 일 분 십팔 초 길이의 동영상에는 검정색 얼굴에 흰색 몸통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사람처럼 두 발로 연구실을 걸어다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자, 엉거주춤한 자세로 사람처럼 팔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조심스럽게 걸음을 내딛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영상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 없이 연구실을 거닐고 있는 옵티머스라는 짤막한 문장만 남겼습니다. 이 옵티머스 영상 공개는 지난달 십육일에 이어 한 달여 만에 선보였는데요. 앞서 머스크는 셔츠를 접는 옵티머스 영상을 게재한 바 있죠. 삼십일 초짜리 영상에는 옵티머스가 바구니에 있는 셔츠를 손가락으로 꺼내 테이블에 펼친 뒤에 이를 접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로봇은 테슬라가 지난해 십이월 공개한 옵티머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이 세대였습니다. 테슬라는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빠른 속도로 걷고 다섯 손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항간에는 일론 머스크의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를 조금 이 조작 아니냐라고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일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저 같으면 예, 당당하게 생방송으로 발표를 좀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오르고 모든 게 경사 아닐까요? 물론 음모론에 제가 비중을 실는 건 아닌데요. 좀 그런 마케팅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월가의 뉴스들 헤드라인 중심으로 스피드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승장구하던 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발목을 티에스엠씨가 잡을 수도 있다라는 리포트가 나왔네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선두를 달리고 있는 엔비디아가 협력사인 티에스엠씨가 제대로 생산해내지 못하는 능력의 한계로 인해서 발목을 잡힐 수 있다라는 분석이 제기가 됐습니다. 자, 뉴욕 연은 총재는 연말 금리 인하 예상을 하면서 자, 이번 주 목요일에 발표 예정인 PCE 지표가 더욱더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의 음, 빙이라는 검색 아시죠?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뭐 구글처럼 검색 엔진인데 그것 좀 사라고 들밀었다가 품질이 너무 후졌다. 그래서 거절당했습니다. 아, 이게 웬 망실입니까? 그쵸? 자, 저럴 바에는 저런 검색 엔진 파트를 아예 뚝 띄워줘서 좀 제대로 한번 만들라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아, 참 마소 입장에서는 사실 구글만 등장하지 않았으면, 그쵸, 좀 많이 아쉽죠. 근데 그 오랜 역사를 돌이켜보면 뭐 처음 내비게이터, 내비게이터죠, 그쵸? 내비게이터 검색 엔진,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 그쵸? 마소였죠. 참 돌고 도는 것 같습니다. 자, 트럼프 소식인데요. 일단 여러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에서도 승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사기 대출 혐의에 대한 벌금이 삼억 오천오백만 달러가 나왔습니다. 와, 여기서 무려 사억 오천만 달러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포함해서 이자 포함 최소 육천억 원을 내게 생겼다. 와, 대박입니다. 뭐 돈 많으니까 또 잘 낼 수 있겠죠. 자, 이번 주 시장에 주목해야 될 것은 에이아이, 엔비디아 열풍이 꺾이는가, 더불어 어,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 신고가가 여전히 이어지는가에 대한 부분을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제레미 시걸 교수 아시죠? 자, 제레미 시걸 펜실베니아대 와튼 스쿨 교수거든요. 음. 굉장히 랠리가 여전히 확대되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상승세가 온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번 주 PCE 인플레이션 수치가 더 좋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월 인플레이션 수치도 더 좋을 것이다. 연준이 절대 금리를 인하하지 않을 수 있다는 공포를 가라앉을지도 모른다라고 밝혔고요. 일각에서는 인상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경제가 아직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모든 지디피 전망이 십이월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게 들어오고 있다 하면서 에이아이 열풍을 부정할 수도 없다. 진정되기 전까지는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라고 시걸 교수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참 시장이 올라도 걱정, 그렇죠? 안 올라도 걱정. 참 답답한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지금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에 이더리움도 crypto 뉴스입니다. 삼천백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미국 최대 알루미늄 업체인 알코아가 호주 업체인 알루미나를 인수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전기차 등으로 알루미늄 수요가 확대되자 이를 부응하기 위한 조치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반값, 반값 아이폰 때문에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값 아이폰 사기로 이란입니다. 이란에서 있었던 지금 이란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반값 아이폰 사기에 분노한 이란인들이라는 보도를 통해 이제 사기 사건이 발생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무려 그 피해액이 사백육십육억 원어치입니다. 대박이죠. 자, 엠 세븐, Magnificent Seven이라는 용어를 처음, 만, 처음 만든 월가의 전략가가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 오로크 잔스 트레이딩 수석 전략가인데요. 자, 이제 투자자들에게 자, 엠 세븐 시대는 끝났다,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을 만든 본인조차도 지금의 상승은 너무 거품이 큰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애플이 야심차게 만든 비전 프로를 회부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부품 비중이 무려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와, 애플 비전 프로가 대박 나면 일본도 대박 나겠지만 저 부품 그렇지 못하면 같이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본의 마쓰다 자동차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멕시코에서 전기차를 생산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와 어, 도널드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에 염두를 둔 포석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음, 삼성전자가 차세대 어, 웨어러블 기기로 주목받는 스마트 링, 갤럭시 링 디자인을 공개한 가운데 애플은 스마트 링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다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오고 있습니다. 자, 유럽 일 위 저비용 항공사가 있습니다. 엘씨씨라고. 자, 라이언에어인데요. 올여름 성수기 단축 운항 자-, 어, 가능성이 제기됐는데 미국 최대 항공기 제조회사 보잉이 비행 중 구멍 사고가 났던 거 아시죠? 자, 계속해서 비행기들이 요즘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네요. 자, 비트코인 채굴 기업 라이엇 플랫폼이 지난해 어, 와, 삼억 사천백이십삼만 달러를 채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야, 코인 채굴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라이엇, 뭐 마라, 정말 물 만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미국 최대 알루미늄 업체 제조업체인 알코아가 알루미늄의 주원료인 알루미나 생산업체인 호주의 알루미나에게 이십이억 달러에 인수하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자, 한편으로 이제 저것만이 희망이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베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음, 리사 수를 비롯해서 지금, 어, 저커버그도 그렇고 각 씨이오들이 주식을 내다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시장 지금 상당히 우울하게 하방으로 좀 방향을 틀고 있거든요. 자, 각 기업의 씨이오들이, 음, 본인들의 자사주를 팔고 있다라고 하는 것, 어떤 시그널로 작용할지, 자, 이번 한 주간 동안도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지키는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주말에 전해드린 테슬라와 월가의 소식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